지난 1월 17일 미국 라스베이거스 UFC의 메인 이벤트 개최 행사에 전 세계 스포츠 팬의 이목이 집중됐는데요. 결전을 벌일 두 선수는 UFC계의 최고 스타인 옥타곤의 악동 코너 맥그리거와 백전노장의 카우보이 도널드 세로니. 본 경기 전날에 열린 개최 행사를 위해 무대에 오른 두 선수. 그런데 말이죠. 사실 이날 이벤트의 주인공은 따로 있었습니다.
오, 저 사람들이 주인공이 아니었어요?
선수들 말고 주인공이 따로 있나요?
자, 이날 팬들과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사람은 두 선수 사이에 선 이 여성, 23살의 서머 타파사였습니다.
어? 저분이 누군데요? 심판이에요?
자, 심판, 대표 아닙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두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용자.
용자라고?
용자?
때는 2019년 12월 타파사는 미국 호놀루루의 한 가전제품 매장 경비원으로 근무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만 매장 물건을 훔친 도둑을 발견한 타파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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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근데 알다시피 이게 미국은 총기가 있는 나라거든요.
그렇죠.
그럼
위험을 감수하고 저 용기 있는 행동을 한 거예요.
언제 총을 뺄 줄 알아.
그러니까.
자, 정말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위험한 상황에서 자신을 내던져 도둑을 잡는 선택을 한 그녀. 그런데 말입니다. 그 선택이 불러온 건
타파사, 당신은 오늘부터 파이어! 해고야!
뭐라고요?
타파사가 고객들이 있는 상황에서 위험한 행동을 했다며 타파사를 해고하고 만 것입니다. 자, 도둑을 잡은 용기 있는 선택 때문에 오히려 실업자가 돼버린 타파사. 그런데 타파사가 도둑을 잡는 CCTV 영상이 인터넷에 공개되자 순식간에 큰 화제를 불러 모은 것입니다.
그럴만도 해.
당시 누리꾼들은요, 가전제품 매장에서 일하기에는 아까운 재능이다 라며 크게 이슈가 됐고요. 그리고
타파사, 당신과 함께 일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UFC 회사에 스카우트된 타파사가 선수들과 대회 전 UFC 메인 이벤트를 함께하며 대중들에게 눈도장을 처음으로 찍은 건데요.
아니 그러면 타파사가 뭐 UFC 선수로 활동을 하게 된 거예요?
오, 그럴 수도.
선수로 스카우트된 건 아니고요. 그녀의 재능과 정의로운 모습을 높이 사서 일단 바로 스카우트를 했고요. 지금은 함께 어떤 일을 할지 상의 중이라고 합니다.
아,
용기 있는 선택 덕분에 자신의 가치를 아는 곳에서 새로운 기회를 얻은 타파사. 그녀가 만들어갈 멋진 미래를 응원합니다.
한식으로 뉴요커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한식 최초의 미슐 B스타 셰프 김훈희 셰프입니다.
뭐 경연 프로 심사위원으로 나오시고 너무나 유명한 스타 셰프죠.
훨씬 더 맛있는 요리를 했어야 돼요, 저 재료는.
이 김훈희 셰프가 말이죠. 뉴욕 최고의 한식 셰프가 되기까지 정말 인생을 확 뒤바꾼 역사적인 선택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2004년 31살이었던 그 당시 캘리포니아의 명문대, 그것도 의대에 다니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말이죠. 의대에 다니는 동안 너무 공부에만 매진한 탓일까요? 김훈희 씨는 건강이 급격히 나빠지자 결국 졸업을 한 학기 앞두고 휴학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이때 평소에 관심 있던 요리를 배우기 위해 뉴욕의 한 요리 학교에 다녔는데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상하게도 요리를 배우면 배울수록 늘 괴롭혔던 두통이 싹 사라지고 요리가 세상 재밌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그는 중대한 선택을 합니다. 의대를 그만두고 요리사의 길을 걷겠어! 곧바로 가족들에게 폭탄 선언까지 했는데 그러자 일단 어머니는 뒷목을 콱 잡으시면서 반대를 했고요. 게다가 당시 김훈희 씨는 결혼 6개월 차 신혼이었는데요.
아이고.
그의 아내를 두고 주변에서 의대를 그만둔다고? 사기 결혼당한 거 아니야?
저렇게까지 얘기를 해요?
이렇게 수군거리기까지 했답니다.
참, 사람들의 시선이 말이야 무서워요.
하지만 다행히도 아내만은 남편을 지지했다고 하는데요.
진짜 고맙네요.
아휴.
그러나 요리에 대한 그의 열정은 결코 식지 않았고요. 자신의 선택대로 직진 또 직진! 뉴욕 최고의 프렌치 레스토랑과 일식 레스토랑을 거쳐 찬찬히 실력을 쌓았습니다. 그렇게 실력을 쌓은 뒤 어떤 선택을 또 내렸냐? 우리나라 전통장으로 한식을 고급화해 외국인들을 반하게 하자!
장으로?
그리고 2010년 뉴욕 맨해튼 식당가에 당당히 한식 레스토랑 단비를 오픈한 김훈희 셰프. 그리고 그 결과는 뭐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겁니다. 정말 꿈만 같게도 오픈한 지 5달 만에 가게 앞은 손님들로 인산인해 그야말로 초초초 대박이 났고요. 개업 1년 만에 미슐비 가이드로부터 one star를 받으며 미슐비 스타 셰프로 입지를 다질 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또 뭐 보장됐던 의대라는 것을 포기하고 늦게 시작한 만큼 피나는 노력을 하지 않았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네요.
그는 자신과 같은 고민을 겪는 이들에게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평생 할 일이라면 나 자신이 행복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2011년 스웨덴 남서부의 도시 보로스에 사는 사라 요한손은요. 오랜 미용 경력을 바탕으로 20대 젊은 나이에 여러 직원들을 둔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또 어린 나이에 또 자리를 잘 잡으신 거네요.
그렇죠.
그러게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미용실을 정리한 뒤 돌연 학교에 들어간 그녀. 무슨 학교냐? 바로 파일럿 양성 학교였습니다.
또 갑자기 다른 쪽으로 또.
너무 분야가 다르다.
네.
헤어 디자이너의 꿈도 또 직접 샵을 운영하며 성공을 거뒀지만 한편으로는 왠지 모를 공허함을 느낀 그녀. 그러다 문득 떠오른 추억. 어린 시절 비행기를 탔을 때 우연히 비행기 조종석에 앉았었는데 그 설렘, 그 두근거림이 떠오른 거죠. 그때부터 사라에겐 새로운 꿈이 피어올랐습니다. 파일럿이라는 꿈이 말이죠.
대단하다.
사실 파일럿 전문직이고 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예, 어떻게 됐습니까?
아, 정말 어렵죠, 되는 게.
하지만 사라는 자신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고요. 파일럿 양성 학교에서 항공 교신 교육부터 항공 엔진 원리, 실습 비행 등 파일럿이 되기 위한 고강도 훈련을 모두 퍼펙트하게 소화했고요. 그 결과 3년 뒤인 2014년 파일럿 시험에 당당히 합격!
빨리 붙었네.
와우.
그 어려운 걸, 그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사라가 3년 만에 해내고 말았죠.
대단하다.
헤어 디자이너 사라 요한손에서 그토록 꿈꿔왔던 파일럿 사라 요한손 타이틀을 따낸 그녀. 이후 2년 반 동안 아프리카에 있는 에어 지부 B 항공사의 보잉 737기의 부기장을 지내고요. 2017년 인도 북서부에 위치한 도시 다르질링에 거주하는 50대 여성 아루나 라마. 그녀에게 한 가지 고민이 생겼는데요.
아, 이 녀석 또 왔네. 왜 자꾸 오는 거야? 이젠 다른 데 좀 가렴.
어느 날 길에서 발견한 유기견이 참 딱하고 불쌍해 한두 번 먹이를 주었더니 그 뒤로 그 강아지가 계속 집에 찾아온 겁니다. 결국 깊은 고민에 빠진 아루나.
참, 아니 못 본 채 할 수도 없고. 근데 떠돌다 사고라고 나면 어떡해. 그냥 내가 키워야 되나?
그렇게 몇 날 며칠 한참을 고민하던 아루나. 하지만 자신만 보면 세상 귀엽게 꼬리 살랑거리며 반기고 애교 부리는 유기견을 보고 결국 입양을 결정했습니다. 이름을 타이거라고 지었고요.
잘했네요.
결국 책임지기로 하신 거네요.
네. 자, 그런데 말입니다. 그녀의 선택은 훗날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일을 불러왔습니다.
뭐지?
에?
유기견 타이거를 입양하고 2년 뒤인 2019년 어느 날 아루나는 주방 아래쪽 창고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고 창고로 향합니다. 그런데 창고 문을 여는 순간 갑자기 표범 한 마리가 달려들더니 아루나를 덮쳤습니다.
표범이요?
표범이 창고에 있던 닭을 잡아먹으려고 했는지 아루나의 집에 침입한 겁니다. 이때 표범은 피할 새도 없이 아루나의 머리와 귀를 마구 물어뜯으며 공격했습니다.
어떻게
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진짜 아찔한 상황이었죠.
오.
옆에 딸이 있긴 했지만 어쩔 수 없는, 이걸 뭐 어떡합니까?
네.
정말 속수무책의 상황이었습니다.
맹수인데.
어떻게요?
그런데 이때 놀랍게도 등장한 구세주가 있었으니 바로 반려견 타이거.
어. 응.
아주 맹렬히 짖으며 표범에게 달려든 타이거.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표범이 덩치도 훨씬 크고 이빨도 날카로운 맹수였지만요.
어.
타이거는 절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아.
와, 다행이다, 진짜.
한편 그 사이 아루나는 표범으로부터 도망칠 수 있었고요. 결국 타이거는 표범을 쫓아냈습니다.
와.
그 이름도 잘 지었네, 타이거로.
비록 아루나는 20바늘 이상을 꿰매는 부상을 입었지만
아이고.
와.
다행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타이거 아니었으면 정말. 와.
만약 2년 전 아루나가 유기견이었던 타이거를 입양하지 않았다면, 그 선택이 없었다면 누가 아루나를 지킬 수 있었을까요?
아, 그때 그 땅 살걸. 아, 그때 그 주식 샀어야 됐는데. 가치가 폭풍 상승한 뒤에야 하는 의미 없는 후회들. 그런데요, 중국에서 정말 뜻밖의 한순간에 일확천금 돈방석에 앉은 사람이 있습니다. 2007년 중국 베이징에 사는 엔지니어 허우는 친구들과 함께 술자리에서 흥에 취해 술이 지기를 만나면 천잔이 부족하고 좋은 친구가 만나면 말없이 취한다 라며 즉흥적으로 시를 지어냈습니다. 그리고 테이블 위에 있는 술에 말없이 취한다 라는 뜻의 모옌쭈이라는 이름을 붙인 그
이름 너무 잘 지었다. 야, 작명소에서 지은 것 같다, 야.
친구들이 뜨거운 반응을 보이자 허우는 그래, 그럼 이거 상표로 한번 등록해볼까 하고 모옌쭈이라는 이름을요, 중국 공상행정관리국에 우리 돈으로 약 12만 원을 내고 상표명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때 상표 등록을 한 그의 선택이 그냥 재미로 해본 게 말이죠.
네.
6년 뒤 상상도 못할 반전을 불러왔습니다.
저기요, 그 상표 제가 살게요. 얼마면 되죠?
어허이, 제가 더 비싸게 살게요. 나한테 팔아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바로 그해 허우가 등록한 상표명을 필명으로 쓰는 중국 현대소설의 거장 모옌이 중국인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기 때문입니다.
대박.
그리고 수상 이후 모옌의 인기가 폭발하면서요. 모옌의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고 모옌의 고향인 산둥성에서는 모옌 기념관 설립에 그의 고향집은 관광지까지 되는 등 아주 모옌 열풍이 분 겁니다. 그런데 이때 주류 회사들이 허우가 지은 그 상표, 모옌의 이름이 들어간 상표를 발견했고요. 저마다 허우에게 거액을 줄 테니 모옌 상표를 넘겨달라는 러브콜을 보낸 거죠.
야, 웬일이야.
허우는 고작 약 12만 원을 내고 등록한 모옌쭈이 상표를요, 중국의 한 주류 회사에서 약 18억 원에 사갔다고 합니다. 6년 만에 상표의 가치가 무려 15,000배나 급등한 거죠.
아, 근데 이게 말만 하고 나중에 이런 일 생기면 아, 그때 사놨어야 되는데 그때 할 걸 이러는데 뭐든지 해야 돼요, 그죠?
결국은 행동하지 않은 자한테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거죠.
예. 그렇죠.
2019년 4월 너튜브 CEO 수잔 보이치키가 한국을 찾은 이유가 오직 이분을 만나기 위해서였고, 그리고 G 포털 사이트 CEO의 순다르 피차이는 가장 영감을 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두고 극찬하기까지 했습니다.
누군데?
자, 이분의 정체는 바로 코리아 그랜마 크리에이터 박말례 할머니입니다. 2017년 71의 나이로 너튜브에 등장한 그녀의 존재는 그야말로 센세이션 그 자체. 파스타 첫 경험, 개 모임 갈 때 메이크업 등 이 박말례 할머니의 독보적인 콘텐츠는 물론이고요.
한번 써보려고 또 내놨어요. 나는 덥지도 않은데 사람들이 더우냐고 물어봐야. 그래서 내가 첫 번은 너는 더우면 얼굴 빨가냐? 내가 그래버렸어. 그 맞는 말은 말이야. 더우면 빨가기는 빨가지.
솔직하고 거침없는 입담까지 장착해 무려 약 121만 명이 할머니의 팬들이 된 거죠.
SNS를 하시는데 약간 의도하지 않은 오타들이 훨씬 더 귀엽게 느껴지시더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너튜브 스타가 되기 전 그녀의 인생은 그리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며 파출부, 리어카 장사, 식당 일 등 고된 일을 마다하지 않았는데요. 이랬던 그녀가 71의 나이에 크리에이터로 인생 제2막을 시작하게 된 사연이 뭐냐? 2017년 박막례 할머니와 가족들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박막례 씨는 치매가 올 가능성이 높으십니다.
진짜? 저런 일이 있었어요?
이건 몰랐네요, 저는.
어.
치매 진단을 받은 그녀. 그런데 바로 이때 이 소식을 들은 손녀 김유라 씨는 할머니가 너무 불쌍하고 안타까웠답니다. 그래서 할머니에게 호주 여행을 제안했는데요. 이때 할머니의 선택! 아, 그려! 가자! 버킷리스트라고 생각하고 손녀와 호주 여행을 결심한 박막례 할머니.
이거 아냐? 호주. 정말 진짜 처음 먹어본다 이거. 입에 살살 녹아야. 먹으면 안 된대. 맛있은 게 한번 이거 먹었어. 입에 살살 녹아.
그리고 그렇게 무작정 떠난 할머니의 호주 여행을 기록한 영상을 본 누리꾼들은 왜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인생은 아름다워를 몸소 실천하시는 중 누리꾼들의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며 그야말로 초초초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정말 꾸밈 없는, 그리고 우리가 흔히 또 만날 수 있는 정겨운 그 할머니의 모습을 보여주셔서 사람들에게 공감도 얻고 감동을 주신 것 같아요.
그렇게 71살의 나이에 박막례 할머니에게 찾아온 선택의 순간. 43년을 운영해온 식당을 닫고 크리에이터라는 인생 제2막을 선택한 겁니다.
내가 40년 동안 내가 장사 식당을 하다가 여태 반찬 걱정하다가 이제 오늘로 반찬은 끝이다 끝. 이걸로 끝낸 게.
헝가리 북서부 주에르의 거리에서 노숙 생활을 하던 50대 남성 라슬로. 그는 20여 년 전인 31살 무렵 극심한 알코올 중독에 빠져 가족에게까지 버림받고 거리로 쫓겨났는데요. 추운 날씨에 노숙을 하다가 동상에 걸려 한쪽 발을 절단하는 극한 상황에까지 이르렀던 그.
아이구야.
아, 정말 나락으로 떨어졌었네요. 그죠?
자, 그렇게 매일같이 비참한 생활을 이어가던 중 어느 날 문득
그래, 언제까지 이렇게 살 수는 없어.
노숙자 생활을 버리고 새 삶을 살기로 선택. 그때부터 마음을 고쳐먹고 일자리도 구하고 알코올 중독 치료소에도 다니며 자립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무일푼으로 시작한 자립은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신문 배달 일을 하며 받은 월급은 생활비로는 턱없이 부족했고, 그러다 보니 집, 전기, 수도세에도 늘 미납되어 끊기기 일쑤였죠.
아유, 안타깝다.
저러다 다시 노숙자 생활로 돌아오면 어떡해요?
네, 그러기 너무 힘든 생활을 이어가신 거죠.
그러면 안 되는데.
그렇게 힘든 날들을 보내던 2013년 9월의 어느 날 기차를 기다리던 라슬로.
하, 돈이 겨우 이것밖에 안 남았네. 이걸로 대체 뭘 살 수 있지?
가진 돈이 주머니에 있던 동전 몇 개가 전부였다는 사실을 깨닫고 크게 절망했는데요.
걱정이 되는 게 그 돈으로 또 술 살까 봐.
그러기 쉽죠, 사실. 중독에 있었으니까.
맞아요. 그 생각이 그거밖에 안 날 것 같은데.
자, 과연 어땠을까요? 수준에 있는 몇 푼 안 되는 동전. 한참 동안 깊은 고민에 빠진 라슬로. 그리고 그 기로에서 운명적인 선택을 했는데요. 그의 선택은 술도 빵도 아닌 복권.
에?
그 선택의 결과는 unbelievable 잭팟!
뭔데요?
상금이 무려 31억 5천만 원으로요. 헝가리 사상 최고액의 복권에 당첨된 거라고 합니다.
아, 웬일이야.
이후에 라슬로는 의미 있는 선택을 했는데요.
저런 게 또 있어야죠.
자, 춥고 위험한 길 위에서 수많은 노숙자 동료들을 잃었던 아픈 기억을 떠올리며 헝가리 노숙자들을 위한 자선재단을 설립하기로 결정. 우연히 얻게 된 행운을 혼자 누리지 않고 어려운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삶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저러라고 하늘이 보내준 돈이네요.
아, 저 선택이 더 멋지네요. 감동적이다, 진짜.
맞아요.
우연한 선택으로 극적인 기적을 이뤄낸 라슬로. 그의 선택이 절박한 누군가의 또 다른 기적으로 피어오르고 있습니다.